네, 로그 방정식과 로그 부등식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 방정식 살펴보면은요. 자, 여기 진수 자리에 이렇게 미지수 x가 있을 때 우리 로그 방정식이라고 하거든. 자, 얘들아, 자, 요런 꼴이래요. 우리 로그가 어디서 출발했냐면은요, 지수 방정식에서 출발했단 말이야. 자, 기억을 해볼까요? 자, a x제곱이 b다. 자, 요 지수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자, 로그가 도입이 됐었죠. 그래서 x는 자, 밑은 밑으로 간다 했던 거 기억나지? 이렇게 됐었죠. 자, 지수 방정식에서 로그로 넘어갈 때 이렇게 넘어가시면 돼요. 근데 반대로 그럼 얘들아, 이 로그 방정식이잖아. 결국 요 녀석이 또. 자, 그럼 여기에서 지수로 넘어가기 위해서 또 이렇게 넘어가시면 되는 거야. 알겠니? 자, 여기서 이렇게 넘어갈 때는 지수, 지수, x는 이렇게 넘어가죠. 자, 여기서 이렇게 넘어갈 때는 진수가 기준이 돼야 돼. 진수는 이렇게 되는 거야. 진수는. 그럼 밑은 밑으로 간다 했어. 알겠지? 요거 기억해줘. 다시 이렇게 갈 때는 누가 기준이야? X가 기준이야. X는 이렇게 갈 거야. 자, 이렇게 갈 때는 자, B가 누군데? 진수야, 진수. 진수가 기준이야. 진수 B는 이렇게 갈 거야. 그러면 밑은 밑으로 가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럼 이 녀석도 마찬가지인 거야. 이거 지금 로그 방정식이잖아. 로그가 있고 등호가 있으니까 로그 방정식이거든. 로그 방정식에서 안 풀릴 때, 로그 방정식에서 안 풀릴 때 지수 방정식으로 넘어오면 되고요. 지수 방정식에서 안 풀릴 때 로그 방정식으로 넘어오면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얘들아, 2의 x제곱이 8이다. 이건 바로 풀 수 있잖아. x는 3이라고. 자, 근데 2의 x제곱이 5다. 이건 안 나오잖아. 그때 이 로그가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지? 그래서 기억해줘. 지수 방정식에서 안 풀리면 로그, 로그 방정식에서 안 풀리면 지수로 넘어오면 되거든. 자, 근데 선생님 뭐라 그랬어요? 로그에서 지수 방정식으로 넘어올 때는 누가 기준이다? 진수가 기준이야. 그럼 여기서 누가 진수예요? 요 녀석이 진수잖아. 그래서 fx는 이렇게 오는 거야. Fx는 진수 fx는, 자, 다시요. 진수 fx는 요 아이가 기준인 거야. 밑은 밑으로. 되니? 그럼 b가 갈 수 있는 자리는 요 자리밖에 없잖아. 그죠? 그래서 진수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진수는 자, 밑은 밑으로 갑니다. A는 밑입니다. 그래서 B는 갈 수 있는 자리가 여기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수 방정식으로 풀어라. 이제 여기서 안 되면 이렇게 가고 여기서 안 되면 이렇게 가라 이 소리인 거야. 1번은. 자, 2번은 뭐냐면 밑을 같게 할 수 있을 때, 이거는 껌이지. 봐봐. 지금 좌변도 로그 A, 우변도 로그 A. 그럼 뭐만 같으면 되는데? 당연히 진수끼리 같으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fx하고 gx가 같다. 이것만 봐주면 되는데 사실 여기서 하나 더 신경 써줘야 돼. 자, 뭐를 신경 써줘야 되냐면은 우리 진수 조건 있었잖아. 이 진수는요 0보다 커야 되거든. 그래서 자, fx 0보다 크다. 자, gx 0보다 크다. 이것도 반드시 마지막에 확인을 해줘야 한다라는 거야. 아시겠죠? 자, 세 번째입니다. 자, 세 번째. 반복된대. 뭐가 반복이 된다 할 때 우리 치환했던 거 기억나시지? 우리 좀 전에도 이거 살펴봤었잖아. 자, 이런 꼴이 반복이 될 때 그 반복되는 아이를 새로운 문자 t로 어떻게 해라? 치환해서 푸는 거야, 얘들아. 치환을 하면은 우리가 아는 방정식으로 돌아간다 그랬어. 알겠지? 로그 방정식이 우리가 아는 뭐 1차 방정식이라든지 2차 방정식이라든지 그런 걸로 돌아간다라고 했던 걸 꼭 기억해 주시고 우리가 아는 형태로 돌아간다라는 거야. 그리고 얘들 요것도 기억나니? 지수에 뭐가 있을 때? 로그가 있을 때 어떻게 한댔더라? 양변에 로그를 취한 후 풀어라. 이것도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자, 기억해줘야 돼. 지수에 뭐가 있다? 로그가 있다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x에 자, 로그 x 이런 식으로 지수 자리에 뭐가 있다? 로그가 있을 때 양변에 어떻게 해라? 로그를 취하면 된다라는 거야. 이거 기억해줘. 그럼 나머지는 다 우리가 아는 형태로 바뀌니까. 자, 그럼 5번도 한번 보자. 자, 진수가 같대. 이번에는 진수가 같다는 거야. 그럼 당연히 밑이 같으면 되겠네. 그지? 당연한 거 아니야? 밑이 같으면 되겠네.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이 같으면 되겠네. 얘하고 얘가 같으면은 등식이 성립할 거 아니야. 그런데 하나 더 있다는 거야. 자, 그 하나 더가 뭐냐면은 밑이 달라도 이 진수가 1이면 어때? 예를 들어서 로그 A1, 자, 로그 B1 둘 다 뭐로서 같아? 0으로서 같아지잖아. 그지? 그래서 진수가 뭐일 때도 살펴봐야 돼? 1일 때도 살펴봐야 한다라는 거지.